강남구가 올해 육백여 개 점포에 십오억 원을 투입하는 등 거리 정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이천칠 년 시작된 간판 개선 사업은 규정에 어긋나거나 낡은 간판을 철거하고 거리의 특색과 점포 이미지에 어울리는 간판으로 교체하는 사업입니다. 구는 지난해 삼월부터 대청역에서부터 일원 일동 주민센터까지 일 킬로미터 구간을 선정해 백사십구 개의 간판을 모두 교체했는데요. 등하교 시 학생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불법 간판 이백육 개를 제거하고 주변 경관과 조화된 에너지 절약형 발광다이오드 간판으로 교체해 야간 경관을 개선했습니다. 강남구는 앞으로도 품격 강남다운 디자인 개선으로 간판만 봐도 강남임을 알 수 있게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.